로또 세상에서 제공할 수 있는 자료에 대해 얘기합니다. 먼저 이런 자료를 어떠한 방법으로 만들었는지 봅니다. 고정수 모음에서 시작되었습니다. 작은 수에 당첨 포함하는 수들을 스무 개 넘게 모았습니다. 화면처럼 매회 나오게 됩니다. 천구십 회인데 당첨이 많지는 않습니다. 여러 회차를 보다 보니 유형을 나눌 수 있었습니다. 고정수를 집계하는 식입니다. 중간에 당첨이 모여 있습니다. 이 외에 위로 몰리는 당첨이 많은 경우와 아래로 몰리는 당첨이 작은 경우로 세 가지 경우로 나눌 수 있습니다. 집계식은 내림차로 정렬한 것입니다. 이렇게 나누면 구체적으로는 모르나 아래에, 위에, 중간에 당첨이 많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하니 당첨 네 개 이상 포함 조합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. 로또세상 제공자료 첫 번째 당첨 네 개 이상 포함 조합 결과 만봅니다. 천육십육 회입니다. 삼 등까지 가능합니다. 천육십칠 회 사 등입니다. 천육십구 회 사 등입니다. 천팔십오 회 사 등입니다. 천팔십육 회 사 등입니다. 자료는 삼 등까지 가능합니다. 천팔십칠 회 삼 등 가능합니다.
천팔십팔 회 삼 등입니다. 천팔십구 회 사 등입니다. 천구십 회 사 등입니다. 삼 등도 가능합니다. 천구십일 회 삼 등 가능합니다. 이렇게 사 등 이상 조합 가능하므로 일 등 당첨에 아주 가까워졌다고 봅니다. 당첨 네 개 이상 포함 조합 성공으로 일 등 당첨 프로젝트와 당첨 여섯 개 포함수도 가능해졌습니다. 당첨 여섯 개 포함수는 세 번째 자료에 있습니다. 당첨 네 개 이상 포함 조합 성공으로 일 등 당첨 프로젝트 성공 가능성이 높아집니다. 상황이 세 가지니 세 번 계산해서 모아야 합니다. 각각 조건이 있는데 최소, 최대수가 달라지는 겁니다. 세 상황 중 하나는 당첨 여섯 개 포함 성공이라 보고 적용하게 됩니다. 회차별 상황 셋 중 하나는 당첨 여섯 개 포함이므로 편해지는 거죠. 당첨 여섯 개 성공은 뒤 열심 멤버 제공자료에 자세히 설명합니다. 당첨 다섯 개 포함수도 뒤에 설명합니다. 이 두 조건이 추가되면서 더 수월해지는 거죠. 이 두 조건 추가해서 일 등 당첨 프로젝트 조합 추출해봅니다. 천팔십육 회 자료로 합니다. 당첨 여섯 개 포함수를 선택수에 입력합니다.
기존 일 등 당첨 프로젝트 조건과 당첨 다섯 개 포함 조건 입력합니다. 검증하고 계산합니다. 전체 실행합니다. 당첨 확인합니다. 천팔십육 회이니 그 당첨 번호로 확인합니다. 일 등 한 개, 이 등 두 개, 삼 등 열일곱 개입니다. 총 조합수는 이백이십삼 개입니다. 스무 개 내 조건으로 이 정도 나오면 성공이죠. 그 외 여분의 조건이 더 많이 있다는 사실이 아주 고무적입니다. 이렇게 세 상황 중 하나만 성공하면 되는 거죠. 이렇게 나온 조합을 제공하게 됩니다. 이 중에 선택을 해야겠지만 뒤에 나오는 자료로 더 나아갈 수 있을 겁니다. 세 번째 열심 멤버용 당첨 여섯 개 포함수 외 조건들입니다. 엑셀을 좀 알고 스스로 일 등에 도전하려는 분에게 필요한 자료입니다. 세 가지를 제공합니다. 먼저 당첨 여섯 개 포함수와 당첨 다섯 개 정도 포함수입니다. 두 번째 자료 고정수 스물네 개 전체입니다. 세 번째 기타 쉰 개 정도의 조건입니다.
아래에 이력이 나옵니다. 이 다음 단계는 이런 조건을 스스로 만들어야겠죠. 그 전까지 이런 자료 활용해 보세요. 이제 세부적으로 봅니다. 세 가지 상황으로 나누었습니다. 회차에 그 상황별 색을 표시했습니다. 결과적으로 큰 테두리 표시 자료가 활용되어야 합니다. 어떤 상황이 될지 모르니 상황 세 개에 각각 적용해서 모아야 합니다. 상황별로 나누니 거의 다 당첨 여섯 개 포함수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. 이제 세부적으로 이력표 따라 따라가 봅니다. 먼저 천육십육 회입니다. 당첨 여섯 개 포함합니다. 천육십칠 회, 천육십구 회, 천팔십오 회 순으로 연달아 봅니다. 당첨 여섯 개 포함입니다. 천육십구 회도 성공입니다. 천팔십오 회. 이 부분은 천팔십오 회 열세 개수의 당첨 다섯 개는 화면에 있고 천팔십육 회부터 따라가 봅니다. 이제 고정수 모음 당첨 거의 없는 때인 천팔십육 회부터 천팔십구 회까지입니다. 이 큰 테두리 자료 활용하면 됩니다. 천팔십육 회, 천팔십칠 회, 천팔십팔 회, 여덟 개 수의 당첨 여섯 개 포함은 처음입니다. 이 수가 선택수이면 전체 조합이 스물여덟 개이고 일 등이 포함됩니다. 천팔십구 회, 고정수 모음 당첨 중간에 몰리는 경우인 천구십 회와 천구십일 회입니다. 천구십 회입니다. 천구십일 회입니다. 이렇게 상황을 나누어 천구십일 회까지 당첨 여섯 개 포함수 성공입니다. 천구십이 회는 어중간한 상황이나 조금 다르고 따로 당첨 여섯 개 성공해 놓았습니다. 천구십삼 회는 고정수 모음 당첨 많을 때 인하 수정을 해서 그런지 성공이 안 되는 경우입니다. 고정수 모음은 구체적으로 따라갈 필요는 없을 듯합니다. 마지막으로 조건 쉰 개입니다. 이력 회차의 색표시로 고정수 모음의 상황을 표시했습니다. 글도 표시해서 보시면 알 수 있을 겁니다.